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대양왕을 떨쳐낸 것까지는 좋았는데 영문 모를 곳에 갇혀버렸네요. 여긴 어머니의 방도 아닌 것 같고 차원의 틈새? 그런 곳일까요? <laughs> 너무 심각해하지 말아요. 그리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저수지는 구했고 적들도 사라졌고 이렇게 방울씨도 돌아왔잖아요. 운명의 문이 닫혔으니 눈동자의 환각도 풀렸을 테고 한기남 씨와 허유미 경감님도 깨어나셨을 테죠. 그야말로 해피엔딩이에요. 모두가 구원을 받았어요.
모두는 아니지. 너는 아니잖아. 여긴 네 말대로 차원의 틈새 같은 데야. 어머니의 방과 연결된 수호자의 영역이지. 원래는 수호자의 제단에서 의식을 치르는 계승자가 오게 되는 곳인데 아무래도 우리도 휘말렸던 모양이야. 그리고 의식이 끝난 채 이렇게 남게 된 거고.
계승자란 건 누구를 말하는 거죠? 미하엘 폰 키스크? 아니면 신서울 지부의 클로저분들?
글쎄, 양측이 의식을 두고 싸웠을 텐데 운명의 문이 닫혔으니 우리 편이 이긴 거 아닐까?
그래요. 신서울 지부의 클로저분들이 해냈겠죠. 미하엘 폰 키스크는 문을 열려는 측이었을 테니. 다행이네요, 정말. 모두 무사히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남 걱정할 때야? 당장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좋은 일은 많이, 나쁜 일은 적게 나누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그리 최악인 것도 아니에요. 저 혼자만 남는 거면 모를까. 방울 씨도 같이 있으니까요.
나는 나쁜 일을 나눠도 되는 상대란 거네.
<laughs> 어쩔 수 없잖아요. 제가 당신, 당신이 저인걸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시련과 고통을 함께하죠. 처음 있는 일도 아니고 어차피 다시 예전으로.
괜찮겠어? 이대로 계속 여기에 있어도? 새로 사귄 친구들도 저수지도 만나지 못할 거야. 그렇게나 가족이 되고 싶어 했는데 정말 괜찮겠어?
짓궂네요, 방울 씨. 당연히 괜찮을 리가 없죠. 누군들 헤어지고 싶겠어요. 그래도 기대하면 상처받으니까, 이루어지지 않으면 괴로우니까 그런 거잖아요.
미안. 무신경하게 굴어서. 그래도 그 대답이 듣고 싶었어.
<laughs> 이 빛은... 방울 씨, 뭘 하려는 거죠? 그 빛은 또 뭐고요?
호수를 연결했어. 남극 상공에 있는 팬텀 나이트와.
팬텀 나이트? 호수로 어떻게...
어머니의 방에서 봤으니 알잖아. 팬텀 나이트. 아버지의 적이랑 내가 원래 하나였다는 거. 그러다 분리되기는 했지만 그때의 연결이 남아있기는 하더라고. 그래서 그쪽이랑 호수를 연결할 수 있었어. 네가 날 찾아온 방식을 응용해본 거지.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왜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어요? 뭔가 이유가 있는 거죠. 숨기지 말고 얘기해봐요, 어서.
하나였던 둘은 다시 하나로 돌아가려고 해. 너와 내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아마 팬텀 나이트에게 돌아가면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될 거야. 다시 하나로 돌아가진 않더라도 이 땅에 와서 받은 많은 것을 돌려주게 되겠지.
돌려준다니 대체 뭘...
호수로 이동하거나 독을 정화시켰던 힘, 아니면 주인님과 군단에 대한 기억이라거나 이렇게 너와 얘기하는 목소리일 수도 있겠지. 어쩌면 지금의 인격 자체가 사라져서 빈 껍데기만 남아버릴지도 몰라.
안 돼요. 그럴 순 없어요. 당장 빛을 거두세요. 멈추라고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뭘 해요? 돌아가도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아니게 되면, 가족을 잃으면 아무 의미도 없다고요!
미안. 또 혼났네. 그래도 난 이기적이라서. 나만 아는 악마라서 말이야. 그러니 이번에도 하고 싶은 대로 할게. 실은 처음 네 소원을 들어줄 때도 그랬거든.
방울씨!
걱정 마. 난 언제나 네 옆에.
여기입니다! 다들 여기에요! 찾았습니다. 정말 저수지 씨의 말대로군요.
체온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맥박도 약해져 있고요. 게다가 회복 중이긴 하지만 자잘한 타박상도 많아요.
내가 너무 늦게 발견했어. 애리의 옷이 느껴질 때 바로 알렸어야 했는데.
아닙니다. 처음 느껴보는 감각이라 저수지 씨도 확신을 못하셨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 감각이 없었으면 더 늦었을 겁니다. 애리 씨의 위치 발신기가 고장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러지 말고 안아주기라도 하세요. 애리 씨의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될 테니까요.
어? 응. 알았어. 이렇게 하면 돼? 응, 뭐야, 왼팔이 내 허리를...
최고네요. 눈을 떴는데 저수지의 품 아니라니.
애리야, 너 깨어난 거야?
그래요. 저수지. 다녀왔어요.
야, 깨어났으면 말을... 아니야, 깨어나줘서 고마워. 돌아와줘서 고마워. 정말 그냥 다 고마워, 애리야. 방울아, 너도 고마워. 애리를 끝까지 잘 지켜줬구나. 방울아? 왜 그래? 왜 아무 말도 없어? 애리야, 얘 이상하지 않아? 아까까진 잘도 말했으면서. <laughs> 허리 아파. 숨 막혀! 애리, 너 포옹 금지야. 이제 그만 풀어!
조금만, 조금만 더 이러고 있을게요. 금방 풀 테니까. 괜찮아질 테니까.
애리야? 너 왜 그래? 혹시 울어?
아니요. 울기는요. 아닐 거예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다시 저수지를 만났고, 방울 씨도 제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행복해질 거예요. 제 친구들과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요.
이야기해. 옷 수선을 해줄게.
<laughs> 아버지의 제보들은 언제 봐도 좋아요. 개 중에서 특히 이 니토크리스의 거울은 말이에요. 그래서 강림도사님, 대양왕님이 실패하셨다고요?
네, 그분의 화신이 성역에서 사라지셨습니다. 반면에 릴리스의 파편은 무수한 걸 확인했고요. 역시 저희가 도움을 드렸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머? 그러니까 마치 일부러 돕지 않은 것 같잖아요. 저희도 많이 바빴다고요? 성역에 들어온 배교자들 때문에.
맞습니다. 제가 또 괜한 말씀을 드렸군요.
<laughs> 우리 도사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또한 저의 아버지, 불꽃의 뜻대로니까요. 릴리스의 파편은 아직 태양에 물들어선 안 돼요. 그랬다간 희석되어 물이 되어버릴 테죠. 인류 전체를 중독시킬 독에서 말이에요.
독, 그 여자가 말입니까?
네. 지금은 도끼를 풀어주는 분이 옆에 계시지만요.
그 여자와 그 여자의 일행이로군요. 도끼를 풀어준다는 건 저 아이를 말하는 거고요.
어때요? 보기만 해도 강한 의지가 느껴지죠? 자신과 엮인 이들의 운명을 바꿔주는 분이에요. 이미 저분을 통해 많은 이들이 그들의 운명을 바꿨죠. 그 중에는 당신도 잘 아는 나의 또 다른 도사님도 계시고요.
그게 정말입니까? 그렇다면 위험하군요. 당장 제거해야 합니다.
<laughs> 제거라니.
왜 그러십니까? 제가 또 허언을 하였나이까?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정말 반대구나 싶어서요. 불행을 비껴내는 저분의 재능과 남을 불행으로 이끄는 제 재능이 말이에요.
미안해. 오빠. 내가 잘못했어. 다신 혼자 나가지 않을게. 그러니까 죽지 마. 죽으면 안 돼, 강희 오빠.
아, 진짜. 죽긴 누가 죽어. 울지 마, 바보야. 나 멀쩡해.
그치만 눈이, 오빠 눈이.
괜찮다니까. 차원종한테 좀 긁힌 거야. 다른 쪽 눈은 잘 보여. 그럼 된 거지.
오빠.
응. 그럼 된 거야. 이렇게 다시 널 볼 수 있으니까.